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팔백칠 쪽입니다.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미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음이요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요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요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보셨습니까? 아마도 크고 억울한 일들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몇 번 혹은 여러 번 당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살면서 억울했던 일을 생각해 볼 때 금방 떠올리게 되는 일은 십오 년 전에 작은 마트에서 음료를 계산하려고 서 있는데 마트 주인 되시는 분이 계산대에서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료값으로 돈을 지불하고 잔돈을 기다리는데 전화를 끊으시더니 음료값을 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전화를 받으시는 동안 돈을 받으셨는데 기억을 못 하시는 거지요. 분명 냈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짓말을 하지 말라며 화를 버럭버럭 내시면서 계속 돈을 내라고 윽박지르는 겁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너무도 황당하고 당황스러워서 다시 돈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억울하고 또 끝까지 냈다고 했어야 했는데 윽박지름에 다시 돈을 내고 나온 제가 한심해서 그때의 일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억울한 일이 많지요. 세상 억울한 일들을 찾아보니 저의 억울한 일은 웃음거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었지요. 그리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 때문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요셉의 이 억울한 일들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었던 가족에게, 믿었던 친구에게, 지인에게 배신을 당하고 또 아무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하는 일들, 누명을 쓰는 일들, 억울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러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서 시편 칠 편을 쓴 다윗 역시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고 택한 자 다윗은 도대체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을까요? 시편 칠 편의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시가욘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시가욘은 슬픔의 노래 망가를 뜻하는 음악 용어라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슬픔의 노래를 지었습니다. 개인 탄원시라고도 부르지요.
탄원시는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께 탄원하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탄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제가 이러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억울합니다. 어려움과 억울함, 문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탄식 후 탄원하지요. 나를 억울하게 한 자를 이렇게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러이러하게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탄원 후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해 고백합니다. 이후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 칠 편 표제어를 다시 보시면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쓰여 있습니다. 구시가 누구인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표제어에서 구시는 베냐민 사람이라고 합니다. 베냐민 사람 구시의 말 때문에 하나님 앞에 슬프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맞아서 생긴 상처는 아물지만 말로 생긴 상처는 죽을 때까지도 괴롭게 합니다. 베냐민 사람 구시가 어떤 말을 했기에 다윗이 억울하다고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의 본문 칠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사람 구시의 말에 의해서 다윗이 큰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범죄 가운데 무고죄라고 하는 죄가 있습니다. 무고죄는 상대방을 음해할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신고하는 죄이지요. 유다 사람 다윗은 베냐민 사람인 사울 왕에게 십 년이 넘도록 쫓겨다녔습니다. 그런데 사울과 같은 지파인 베냐민 사람 구시와 대적들이 다윗이 도리어 사울을 해하고 왕이 되려고 한다고 모함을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해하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자를 귀히 여겼지요. 사울 왕이 언제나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다윗은 이 억울함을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구시와 그 대적들의 말대로 내가 그러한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구시와 대적들의 말대로 악을 행하였다면 내가 심판을 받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지요. 하나님께 일어나소서, 깨소서, 돌아오소서 외치며 공정한 판결을 내려주시기를 구합니다. 가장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악인에게는 처벌이 되고 의인에게는 구원이 됩니다. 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모든 공격과 재앙에서 하나님께서 막아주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갑작스럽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말씀합니다. 다윗은 억울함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억울함을 자신의 힘으로 맞서려고 하지 않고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믿고 맡깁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어디까지 맡겨드릴 수 있느냐가 우리 믿음의 분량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에게도 용서받을 길을 남겨두십니다. 바로 회개하라 하시지요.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하며 삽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도 타인을 억울하게 한 일들이 있습니다. 오해로 또는 실수로, 시기 질투로 우리 역시 상대방을, 타인을 억울하게 만든 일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작은 마트의 사장님도 전화를 받다가 돈을 받으셨는데 기억을 못하신 것은 실수이지요. 나쁜 마음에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사장님의 실수를 앞으로 내가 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억울함을 당하지만 억울하게 할 수도 있는 우리입니다. 시편 칠 편 십칠 절 마지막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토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억울함을 해결해 달라고 간청합니다. 가장 공정하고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모든 것을 바른 길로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것을 자기 스스로 갚다가 도리어 더 큰 곤경에 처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억울할 때 하나님께 토로하십시오. 가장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믿고 맡기셔서 영혼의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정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셔서 우리의 억울함을 들으시고 해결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억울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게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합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억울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타인에게 해를 끼친 일이 있거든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긴 것처럼 우리 역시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